제삼 부 의약품으로서의 황칠. 이제 황칠이 가진 의약품적 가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언급했던 황칠의 다양한 효능은 단순히 전통 한의학적 지식에 머물지 않고 현대의학 연구에 의해 점차 뒷받침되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황칠은 더 이상 과거의 희귀자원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미래 의약품 개발의 중요한 후보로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일. 간질환 치료제 원료 가능성. 황칠 추출물은 간세포 보호와 해독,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간염, 간경 변알코올성 간질환 치료제의 후보 물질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여러 대학 연구팀에서는 황칠 추출물을 투여한 동물 실험에서 간 손상이 완화되고 간 효소 수치가 개선되는 결과를 확인하였으며 일부 연구는 에스씨아이급 저널에도 보고된 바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간질환은 음주와 생활습관으로 인해 증가하고 있는 대표적 만성질환 중 하나이므로 황칠은 이 분야에서 매우 큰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이. 당뇨병 치료 보조제. 황칠은 혈당 조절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황칠 추출물이 혈당을 낮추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작용을 보여주었습니다. 실험 동물에 황칠을 투여했을 때 혈당 수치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결과가 보고되었으며 이는 인슐린 기능을 보완하여 당뇨 환자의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당뇨병은 전 세계적으로 환자가 폭증하고 있는 질환이기에 황칠을 기반으로 한 천연 보조제가 개발된다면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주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삼. 항암제 후보 물질. 황칠이 가진 항암 효과도 연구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황칠 추출물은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으며 정상세포에는 큰 독성을 보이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간암과 유방암 세포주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긍정적인 억제 효과가 보고되었고 일부 연구팀은 황칠을 천연 항암제 혹은 항암 보조제 후보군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항암제 개발의 핵심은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공격하면서 정상세포에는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인데 황칠은 이러한 조건에 부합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사. 신경계 질환 치료제 연구. 황칠은 신경세포 보호와 활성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황칠 속 성분이 뇌세포의 손상을 줄이고 신경전달을 원활하게 하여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이러한 특성은 치매, 파킨슨병과 같은 퇴행성 뇌질환 치료제 개발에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세계적으로 고령화가 급속히 진행되면서 치매와 파킨슨병 환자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황칠의 신경계 보호 효능은 향후 글로벌 제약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강력한 무기라 할 수 있습니다. 오. 정신과적 보조제 가능성. 황칠의 또 다른 특징은 정신 안정 효과입니다. 황칠향에는 안식향과 유사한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불안과 긴장을 완화하고 수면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전통 한방에서는 황칠향을 이용한 안정요법이 있었고 현대 연구에서도 실제로 불면증 개선, 스트레스 호르몬 감소 효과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황칠은 향후 불안장애, 우울증, 수면장애 등 정신과적 질환 치료 보조제로서 응용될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육. 피부과 화장품 원료와 의약품의 경계. 황칠은 이미 피부 미백과 항주름 효과가 입증되어 일부 화장품 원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미용 차원을 넘어 기능성 화장품과 피부질환, 치료제 사이의 경계 영역에서 더욱 주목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건선, 아토피, 만성 피부염 같은 난치성 피부질환 환자들에게 황칠 성분을 활용한 신약 개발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는 단순한 화장품 산업을 넘어 의약품 시장까지 진출할 수 있는 교두보가 될 수 있습니다. 종합결론. 결론적으로 황칠은 전통적인 약재의 수준을 넘어 현대 의약품 원료로서 폭넓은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간질환 치료제, 당뇨대사질환 보조제, 항암제 후보 물질, 신경계 질환 치료제, 정신안정제, 피부질환 신약. 이렇듯 황칠은 다중질환을 타깃으로 한 신약 원료로 활용될 수 있으며 전 세계 제약바이오 시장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 수 있는 천연 자원입니다. 따라서 황칠은 단순한 전통 약재가 아니라 인류 건강의 미래를 열어줄 의약품 원료로서 새롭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황칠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한국에서만 보유하고 있는 전략적 자산이라 할 수 있습니다.